안녕하세요. 강원도 영월이래요. 어, 첫 번째 그물망 한 오십, 육십 센티미터에 띄워놓은 그물망 지나서 고추는 지금 꽉 차게 달렸습니다. 어, 그 이외에도 지금 한 팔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까지 고추는 쭉 달려서 곱게 잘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 고추가 곧 살이 올라야 되겠지요. 살이 올루, 오르도록 또 물 관수를 조절을 잘 해주면은 고추가 이제 쭉쭉 빠지면서 잘 살이 잘 오르면서 이제 색깔을 잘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고추가 약간 이제 약이 오르려고 색깔이 좀 더 짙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하우스의 물 관리는 어떻게 하시냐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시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합이 된, 어, 그것을 가지고 물천에다가, 물천에다가 일 킬로그램, 어, 일 킬로그램 더 넣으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일 킬로그램만, 어, 넣어서, 어, 약 천천히 한 삼십 분 이상, 어, 백평 하우스에 삼십 분 이상 물을, 어, 넣어주고 있습니다. 물을 넣어주면서 혼합한 물을 삼십 분 정도 넣어주고 나서, 어, 삼십 분을 쉬었다가 다시 물을 천을 백 평에다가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백 평에 약 이천 리터를 물을 넣어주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틀 후에 다시, 어, 이틀 후에 이틀째는 맹물을 가지고 맑은 물을 가지고, 어, 다시 이천을 넣어주는 방법, 그런 식으로 이제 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 고추는 하우스 고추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고추의, 어, 영양분은, 어, 그렇게 뭐 필히 하는 건 없고, 루팅 파워 조이 고추망, 어, 회사에서 제가 그 대표님이 주신, 어, 루팅 파워, 루팅 파워를 한 주기적으로 한 십오 일에 한 번씩 고추를 하우스에 고추, 어, 점적 관수로 인해서, 어, 일로 이제 한 십오 일에 한 번씩 쭉 계속해서 고추를 어, 점적 관수로 루팅파워를 어, 투입, 어, 물을 주면서 키웠습니다. 키운 결과가 어, 고추는 뭐 총총총 달린다는 것보다는 어, 곱고 굵으면서 실하면서 이 살이, 고추살이 단단, 아주 단단하면서 굵직하면서 이렇게 그냥 살이 잘 올랐습니다. 이게 글쎄 루팅파워를 먹어서 그런 건지 다른 영양분 뭘로 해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고추는 아주 그냥 대가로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게 강력 대군 고추가 지금 대가로 잘 빠져서 고추가 쭉쭉 잘 빠졌습니다. 아주 그냥 늘씬하게 잘 자라고 살이 잘 올랐습니다. 어, 이렇게 천 리터, 천 리터 물통을 어, 이용해서 고추밭에 하우스로 물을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 노지도 물론 이 물통을 가지고 어, 연결 연결해서 물이 관주를 하는 어, 시설로 시스템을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고추밭에 점적 호스로 인해서 물을 관주시켜주는 것은 요새는, 요즘에는 어, 이렇게 질소, 인산, 가, 칼리, 붕소 이렇게 돼서 나오는, 혼합돼서 나오는 어, 관주용 이제 그 비료가 있습니다. 이 비료를 저는 어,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바가지, 요 조그만 바가지를 가지고 여기 약, 어, 한 일 킬로그램 요 속에 쏙 들어갈 정도로 담으면 한 일 킬로그램를 가지고, 어, 천 리터를 물을 천 리터를 녹여서, 어, 천 리터를 이용해서 물을 하우스로, 어, 투입하고 있습니다. 물론 노지도 이거 천을 일 킬로그램 넣어가지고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한 세 번만 주시면은 고추에 아주 좋은, 어, 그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간, 어, 물을 요걸 관주 시설을 요걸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도 장마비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농민 여러분 전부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